밥형 자고 일어나니 후배가 엄청 생겼어요.
무슨 말이지 저거는? 아, 젠지 스트리머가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아니 나는 몰라. 왜 안 알려줘? 야, 왜 3명이나 뽑았지? 날 빼려는 건가? 이거 뭐지? 이 불안감 뭐지? 뭐야? 쿼드? 쿼드 그 카시장인 맞지? 오호, 정예진님과 이담향님. 뭐 누구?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죠. 예. 아이 왜 몰라? 유명하신 분들인데 젠지 이제 그건데. 그 젠지는 그러면은 그 저의 공로를 잊지는 않으실 거야. 젠지 초창기 멤버로서 한 번도 젠지를 배신하지 않고, 후배는 배신했지만 저는 젠지에서 뼈를 묻었습니다.
롤하이 영상 보낼 때 영상 파일을 팝플레이어 이런 걸로 보내도 되나요?
은퇴를 젠지에서 했어요. 스트리머 활동할 때도 정말 열심히 했고, 젠지 경기 그래도 꼬박꼬박 찾아보려고 했고, 저는 젠지를 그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하죠. 내일 젠지 경기 있습니다. 젠지 화이팅! 바뀔 땐 됐다고? 31일, 1일 이렇게 쉬려고. 그리고 이제 금토일, 일요일은 짤방 이렇게 하려고요. 자, 설 연휴는 이렇게 할게요. 아, 왜냐면 설 연휴를 다 쉬어버리면은 일, 월, 화, 수 쉬고, 그리고 여기도 수, 목 쉬고, 또 며칠 하다가 또 쉬고 이러니까 너무 방송을 또 안 하면은 또 쉬질 못해. 마음이 불편해서. 난 쉬려고 방송해. 마음 편하게 쉬려고.
귀여운 사옥이
유튜브요?
앰비션님이 실제로 블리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앰비션님이 블리츠가 돼가지고 저를 그랩하면 그 순간 저는 앰비션님의 동화 같은 얼굴을 가까이서 보게 될 테니까요.
어?
그런 순간이 온다면 죽어도 여한이 없답니다.
아니 죽는 것까지야 좀.
홍천 화이팅!
아, 일단 열심히 정글 돌고 있는데 그 외엔 jungling 속도를 모르겠네. 반대 동선인가?
퍼스트 블러드.
아, 반대 동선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냐?
황금 연휴의 시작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행이다.
형님 200점 찍으면 추하게 박제하고 부패하시나요?
아니요, 쭉쭉 올라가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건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씨, 존나 세. 에이씨, 이빨이 왜 있어? 이빨이 왜 있어? 그웬 근데 되게 킬 잘 따고 다닌다. 약간 솔랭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킬각 졸라 잘 보고 다니는 느낌. 그웬이 저게 궁 있을 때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너무 가까이서 물리면은 이게 도망을 못 가가지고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이렇게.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사 엘라 사 키리비.
희생 미치겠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그냥 그웬의 1인궁을 꽂았어야 됐네. 아씨, 100년까지 잘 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번에 다음에 아칼리 턴 때 우리가 이득 보면 되거든요. 그웬이 아칼리한테 조금 약한 면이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니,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뒤져, 이 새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웬 사기인데? 1대1 너무 세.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싸움, 캐릭터 가위바위보 싸움이 좀 졌어. 왜냐면 나는 성장형 정글러거든요. 갱킹보다는 성장형 정글러인데 저 새끼는 더 성장형 정글러야. 그러니까 원래 초식을 이길 때는 더 초식으로 이기는 거거든요. 어차피 크는 캐릭이야? 나는 그럼 더 크는 캐릭 할 거야. 근데 저런 캐릭은 이제 자르반같이 개입이 강한 정글러한테 약하거든. 쫄지 말고 하자. 게임 유리하니까. 우리 팀 존내 잘한다. 그웬 여기 있다.
가엔나 키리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마라.
컷. 너네 그웬 없으면 찐따들이잖아.
전장의 지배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죽여! 또 이게 좀 후달리네. 아니 그웬이랑 나랑 jungling 진짜 똑같이 했거든요? 똑같이 했는데 그냥 맞짱 떴더니 진 거야. 그게 다야. 정글 힘싸움 카운터야 이거. 그웬이 또 킬 2개 먹고 시작해가지고 나 하나 먹고 시작했는데 이빠이 떠 있었어.
가엔나 키리비.
이빨이. 무슨 이빠이 왜 이렇게 빨리 떠. 들어가서 그냥 궁 쓰고 조냐만 켜도 만족스러울 것 같네요.
흔들리지 말아요.
걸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한 턴 버텼고 핑퐁 했고 들어갈랑 말랑 하다가 이즈리얼한테 비전이 빠져서 1호 마카.
사 엘사
나이스 샷. 그리고 초시계를 잘 쓰는 방법은 점멸 있을 때 무조건 점멸부터 쓰지 말고 초시계부터 쓰는 겁니다. 왜냐? 조냐가 끝날 때 거기에 스킬이 쏟아져요. 그걸 점멸로 피하는 거야. 아 그러면은 핑퐁 지리지. 이거 진짜 유익한 거임. 이거는 옛날 그리핀이 초시계 시대를 열었을 때 아주 핵심이야. 점멸 전에 초시계를 쓰는, 점멸 전에 초시계를 쓰는 거. 뭐 중간중간에 아쉬운 실수들은 좀 있었지만 그거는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캐릭 차이 때문이었다는 걸. 솔직히 조금 중간에 후달리긴 했어.
집중하세요.
나르가 왜 크냐?
사 엘사 티리비.
나르 크니까 좀 이상하네. 안 돼!
형님이 18 스크린 생존전 5인 대격변 초시계 하시던 게 어제 같은데.
집중하세요.
전설의 춤.
아, 애들이 잘해가지고 잘 굴려. 실수도 안 하고. 나 점수 더 올리면 이런 애들이랑 계속 게임하는 거야? 설렌다.
티리비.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아 이거 Q도 이제 면역 때문에 아씨 안 박히네.
평화가 함께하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따타빵! 까비.
집중하세요.
포탑을
응 수고.
흔들리지 말아요.
어? 아니 이거
라스리안 온디.
또라이 캐릭이야. 이지.
아니 아무것도 안 통해. 어우씨. 아니 너무 잘했는데 우리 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 잘하지? 아이씨, 다 잘하니까 아무한테도 안 돼. 아니 너무 잘해 애들이. 쳐 던지는 이유 좀? 누가 던졌지? 나르가 던졌나? 나르가 뭐 근데 그렇게 던졌나?
면역 빼면 이득 아닌가요?
그냥 아칼리랑 탈론이 그냥 존나 잘하는 것 같은데. 그래 던진 걸로 따지면 내가 더 많이 던지긴 했어. <laughs> 아이고 쿠키야, 아빠가 드디어 금화를 갔단다. 축하해요. 쿠키야, 아빠가 금화야. 너 영광인 줄 알아. 아빠가 롤드컵 우승자에다가 그랜드마스터라고 지금. 아니 맞잖아. 아니 고양이 중에서 이거 금수저입니다.